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오늘 정홍식 영화 바쁠 텐데 시장도 분위기도 어수선하고 아무튼 이런 날입니다.
네.
오늘 뭐 전화들 많이 받았겠어요, 아침에?
뭐 저는 전화 많이 받습니다, 항상.
오늘 전반적인 어떤 콜들 많이 왔죠?
뭐 어떠냐는 거죠. 자료 내보낸 것들 어떻게 보냐, 그리고 언제까지 봐야 되냐, 그리고 요즘 시장이 약간 조금 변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냐, 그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네.
음, 그럼요. 음. 얼마 전에 저도 집행기관분이랑 밥을 먹는데 하여튼 가치주 펀드들이 워낙 성과가 좋으니까 요즘.
네. 최근에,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집행을 어떻게 뭐 그런 고민들도 얘기하시는데 저는 드는 생각이 아, 역시 싼 것들 들고 가면은 한 번에 보상 받는구나.
네.
저는 그런 느낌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reflation trade, 소위 뭐 너무 또 내러티브로 가는 것 같아요.
네.
뭐 철강 소재 기업들에 대해서도 이거는 뭐 다른 사이클이다.
음. 음.
뭐 하지만 쌌을 때 샀으면 되게 매력적인 구간에 샀던 거고 지금 좀 올라와 있죠.
그쵸. 네.
또 싼 걸 찾아보면 또 있더라고요.
네, 싼 거는 항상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했던 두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인 것 같고 Buy-call 하시는 종목이고 정상제이엘에스, 시디즈 이 두 종목인데 하여튼 좋은 회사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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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장이 이럴수록 더 back to basic으로 가야 된다고 본다면 왜 좋은 건지 일단 그거부터 얘기합시다.
음. 네, 알겠습니다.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상 제이엘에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이거는, 이 회사는 아마도 가정주부 분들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자녀 키우시는 분들.
음,
정상어학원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어 학원이에요. Premium language sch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문법 막 강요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좀 영어 회화 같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체계적으로 영어 교육을 하는 프리미엄 어학원입니다. 프리미엄자를 왜 붙이냐면요, 가격이 싸진 않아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이래 학생 수가 최고치입니다. 제 리포트 사 페이지에 있는 그림 한번 보시면 바로 이해 가실 텐데, 사 페이지에 있는 그림 삼 번 한 번만 보시면 이제 맨 밑에 있는 그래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어, 영업이익이 이천십이 년 이래로 최고치까지 올라갔어요. 이번 리뷰 자료인데요.
음,
실적이 엄청 좋았다는 얘기죠. 그 이유는 아주 아주 심플하게 학생 수가 지금 이천십이 년 이후에 최고치로 올라가 있습니다. 학력 인구 감소, 그거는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데 정상같이 프리미엄 어학원 같은 경우는 학생 수가 재밌게도 좀 증가를 해요. 왜냐하면 계속 약간 그 상위 레벨은 계속 학생 수가 떨어지지 않거든요. 거기다가 왜 지금 이렇게 학생 수가 많아졌을까라고 고민해 보면, 어, 이건 제가 고민한 것 답도 똑같고 회사 측에서 하는 얘기도 똑같고 주위 사람들도 똑같은 얘기합니다. 뭐냐면 코로나로 일 년 동안 아이들이 좀 집에서 활동을 많이 했어요. 이제 온라인 교육도 많이 해봤고 학교도 많이 안 가봤습니다.
이제 엄마들이 느낀 거죠. 음, 다 학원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이들, 아이들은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이유는 이렇고 팩트는 학생 수가 최고점에 가 있기 때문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큰일 났다. 그 비슷한 현상이. 음. 제, 제가 비슷한 얘기인데 우리 처남이 요새 애기들이 귀하잖아요.
중, 네. 네. 네.
우리 조카가 있는데 딸인데 되게들 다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하여튼 사립학교 초등학교 있잖아요.
네.
경쟁률 엄청 높은 거 아니죠.
네. 이거 높죠, 그런 데는.
그래서 제가 나온 데가 좀 변두리에 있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사립초등학교였는데 거기까지도 이렇게 경쟁률이 세졌더라고.
아, 네.
그래서 교육을 많이 안 나니까 애들한테 프리미엄 이런 식으로 좀 비싸게 하는 것들을 많이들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교육비 통계지표 자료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학생 수는 점점 줄어드는데 사교육비는 점점 올라갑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인당 사교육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다 가고 있다는 얘기고, 그게 전부 다 약간 프리미엄 교육 쪽으로 몰려요.
음,
비싸더라도 좀 잘하는 곳으로 몰리고요.
내 아들한테 애기한테는 뭐 이런,
예, 좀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 좋다라는 쪽보다는 비싸더라도 잘 된 대로 계속 몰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 이렇게 학원 같은 경우는 아마 정상뿐만 아니라 다른 어학원들도 굉장히 학생 수가 많지 않을까. 좀 지금 최근 트렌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실적은 그런 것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반면 valuation은 이천십구 년 이후에 이천이십 년 돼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정상제이엘에스가. 이유가 뭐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거죠. 작년에 아마 생각해 보시면 작년 이, 삼월 달에 뉴스에도 나왔어요. 제 학원은 잠깐 이제 잠깐 뭐 온라인 교육도 전환하고 이렇게 학교도 좀 가능하면 온라인으로 전환하고.
음, 이것도 일종의 언택트에서 컨택로 가면서 좋아질 수 있는 거네.
네, 맞아요. 정확히 약간 컨택트에 가까운 기업입니다. 예, 언택트에는 피해를 좀 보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는 상황이 안 좋았고 지금은 오히려 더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주가가 그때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저희 코로나 때문에 삼월달 주가 많이 폭락했잖아요. 모든 기업이. 그 다음에 다 회복했어요. 근데 정상은 회복을 못했어요. 그냥 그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약간 눌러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과거 십 년 평균 피이알이 열네 배 정도 되거든요. 근데 현재 피이알은 아홉 배대로 과거 대비 valuation은 더 싸고 실적은 올해 많이 개선되고 배당 수익률은 한 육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어, 엄청나게 다이나믹하게 어, 뭐 주가가 몇 배 오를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절대 못 드려요.
오, 좋네.
그런데 지금 정도면 그래도 가치 대비 가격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주 펀드 같은 데서 관심을 가질 만한 주식인가요?
네, 이미 그쪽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 <laughs> 네, 많이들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이 정상 제이엘에스의 컨셉은 배당주예요.
음,
왜냐하면 배당 수익률이 거의 매년 한 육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큰 문제 없으면 적금 대신 정도로 보기에 좋은 회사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저희 적금 넣은 거보다 배당 수익률이 더 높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아무래도 그런 관점으로 보시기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 정홍식 팀장이 적금 대신 뭐 주식으로 하라고 하는데 그 주식 많이 가더라고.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는 있어야죠.
<laughs> 많이 가던데 뭐.
주식을 함에 있어서. 네.
예. 근데 일단 좋아지고 있는데 싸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뭐 물론 전체적으로 학력 인구가 계속 줄어들긴 하겠지만 또 프리미엄 쪽은 그래도 지금까지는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실적이 많이 좋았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리뷰를 말씀드립니다.
다음 일로 넘어갈까요?
네.
시디즈 참 오랫동안 언급하시는데 이게 참고로 엔알인 이유는 탐방을 안 받죠.
네. 네, 아무래도 커뮤니케이션이 이렇게 원활하진 않고요.
그래서 커, 진짜 coverage 안 하고 있는 기업인데 계속 follow-up 하고 있죠.
네. 네, 뭐 그래도 계속 follow-up은 하고 있고요. 네, non-rate에도 불구하고 리뷰도 계속 쓰고 있고요.
네, 리뷰도 쓰고 있고.
<laughs> 네, 그리고 계속, 네, 아무래도 가끔 con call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계속 팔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아주 속속 그 제가 깊게 보기에는 힘든 면도 있지만 딱 이런 생각이에요. 제가, 어, 보통 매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기업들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거 외에 다른 것도 좀 좋아해요. 어떤 거냐면 첫 번째, valuation 메리트가 굉장히 높은데 두 번째로 순현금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 번째, 기존 사업이, 어, 절대 안 망할 것 같은 회사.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전부 다 upside potential은 하나도 감지가 안 돼요. 그냥 싸고 재무구조 엄청 좋아서 순현금 많이 들고 있고 기존 사업이 안 망할 것 같다. 그냥 안 떨어질 것 같은 것만 세 개 얘기했어요.
장이 흔들려도 버텨줄 주식.
네, 웬만하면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많이 봐요. 근데 그런 회사가 주가 안 오른 거 저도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런 회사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 대부분 변동성이 생기잖아요. 그 변동성이 이미 downside risk는 별로 없기 때문에 upside potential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 중에 하나가 이제 시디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기업들을 오랫동안 지켜보신다면 한 번 정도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뭐 말씀드린 대로 싸고 그 다음에 뭐 재무구조 좋고 뭐 기존 사업 되게 안정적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떤 새로운 변화가 조금씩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는 이 주가가 아니라 그래도 좀 많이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길게 보고 있는 long-term mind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시디즈 아실 것 같아요. 의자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죠?
네, 의자 만드는 국내 일 위 회사예요. 네, 뭐 아주 단순하죠. 예, 브랜드 업체에서 일 위고 그리고 퍼시스랑 어떤 상관이 있느냐. 퍼시스 그룹 안에 속해져 있고요.
퍼시스가 만드는 의자, 저희, 저희도 사무실에 퍼시스 써 있어요. 그거 전부 다 시디즈가 만들어요.
우리 퍼시스 쓰는 거야?
네.
난 몰랐어 지금까지.
네, 뒤에 퍼시스라고 써 있습니다.
<laughs> 응.
네, 그래서 퍼시스가 만드는 의자 전부 다 시디즈가 만들어서 퍼시스로 공급하면 이제 퍼시스 이름으로 갖다 파는 거고요. 저 일룸 아시죠? 일룸도 퍼시스 그룹이에요.
이름은 알죠.
네, 일룸에서 파는 의자도 전부 다 시디즈가 만듭니다. 그래서 일룸에서 저희도 사는 거죠. 그래서 시디즈가 전체 매출액 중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는 일룸으로 보내고 있고요. 이십 퍼센트 정도는 퍼시스로 보내고 있어요.
마진을 많이 남겨줘요. 그게 포인트가.
그거는 회사 측에서 아무런 언급을 하고 있지 않지만 그냥 촉으로 놓고 봤을 때는 다른 데보단 좀 낫지 않을까요?
음,
네, 좀 그거 관계사 매출은 좀 나-, 많이 낮았으니까요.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사업 구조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첫 번째 valuation이에요. 피이알이 일곱 배예요.
싸네.
네, 그럼 저희 피이알 보실 때 이피에스 그로스 보셔야 되잖아요. 이피에스 그로스는 계산이 너무 좀 안 돼요. 왜냐하면 작년, 재작년 계속 두 배 넘게 이익이 성장했거든요.
이거 알오이 맞아? 와, 이렇게 높아요 알오이가?
네, 일단은 피이알부터 말씀드리면 과거 이 년 치로 놓고 보면 이피에스 그로스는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리고 미래 성장을 안 한다는 가정하에 이제 이피에스 그로스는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요. 그런데 피이알은 일곱 배예요. 그리고 피비알은 두 배 정도 되는데 알오이가 이천이십 년 확정 실적 기준으로는 삼십오 퍼센트예요.
야, 이거 왜 피알이 왜 이렇게 낮아?
올해 자본총계가 네, 그래서 저는 valuation 메리트가 굉장히 높다는 거 먼저 강조드리는 거죠.
알오이가 이렇게 좋은데? 그러네.
네, 이익 레벨은 엄청 높은데 현재 자본 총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알오이가 높아요. 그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삼, 정확하게 삼십오 점 이 퍼센트고요.
음,
그리고 자사주를 감안해서 알오이를 계산하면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피비알 같은 관점에서 놓고 보기에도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valuation으로는 피이알, 피비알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냐면요. 성장에 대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냥 여기 앞에 있는 그 제 리포트 보시면 아주 심플하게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사십삼억, 그 다음에 팔십육억, 그 다음 백구십칠억. 과거 삼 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성장할 거예요. 큰 문제 없이. 성장 주는 보죠.
이게 이러다 멈출까봐 불안한 거 아니야?
어, 뭐 미래는 모르지만 예, 성장을 안 한다고 보더라도 저평가돼 있어요.
아, 그래도 싸네. 그래도 그렇다 치더라도. 어.
그러면은 성장을 했으니까 왜 성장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온라인 쇼핑 중에서 가구 부분 성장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과거에도 계속 올랐어요. 그리고 올해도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일 분기 때도 올랐고요. 여기 reporting에도 써놨지만 일 분기 와이와이로 온라인 쇼핑 중에서 가구 부분 그로스는 이십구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이게 전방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한 페이지 넘겨가지고 그래프를 하나 넣어놨어요.
매출 비중이죠. 이제 어디로 보내는지 이렇게 돼 있는데 국내 오프라인이랑 이제 온라인이랑 이렇게 있어요. 이 온라인 부분이 어, 정확하지 않지만 이천십구 년 정도에는 오프라인보다 비중이 더 작았어요. 근데 온라인이 비중이 높아지면서 수익성이 굉장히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진율은 온라인이 더 좋고요, 오프라인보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비중 증가는 영업이익의 고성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오피 마진이 어, 이천십구 년에 사 퍼센트대에서 이천이십 년에 팔 퍼센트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급증하고 있죠. 이게 과거에 성장했던 요인 중에서 가장 큰 요인이거든요. 근데 그게 올해는 이렇지 않을 거잖아, 온라인 쪽에 가구 부분 성장이 없을 거잖아 라고 말하시면 뭐 저도 할 말 없는데 현재까지는 성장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통계청 자료 봐가면서 계속 와이와이로 성장한지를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과거에도 계속 성장을 했고 올해도 성장하고 있고요. 일 분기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실적은 안 나왔지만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뭐 괜찮습니다. 올해 큰 문제 없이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오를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성장하고 있는 키 팩터니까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성장에 대한 건 이걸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저도 뭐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를 좋아하지만 결국 주가가 오르려면 좀 좋은 단어들이 좀 붙어야 돼요. 그리고 혹하는 단어들이 붙어야 되는데 결국은 이 회사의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수출에 관련된 아마존에서 굉장히 파격적인 성장이 나온다면 아무래도 성장 모멘텀이 강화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를 되게 많이 파악하려고 노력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대신 제가 내린 결론, 틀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작년에 수출액 전체 한 백구십칠억 정도 나왔는데 그중에서 육십오억 정도가 북미 지역 수출액입니다. 이거는 재무제표 주석사항에, 참고로 여기 별도 재무제표 주석사항에 지역별 매출 비중 보면 나와 있어요. 그건 이제 노가다로 찾으시면 다 보-, 모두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다트 들어가셔서 보시면 돼요. 그,
여기네, 요 부분. 자료에 여기
네, 거기 써놨, 언급해놨습니다. 제가 써놨는데 그 북미 지역 매출액이 이천십구 년에는 삼십억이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육십오억 원으로 두 배 이상 늘었어요. 근데 네, 아직은 크진 않은데 어, 북미 지역으로 비투비로 나가는 게 한 십오억에서 한 이십억 정도 되니까 그걸 빼면 이천십구 년에는 아마존 물량이 한 십억 정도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한 오십억 정도 된 것 같고요.
매출이 크진 않아서
올해는 한 백억 정도 나온다고 보고 내후년에는 점점 올라가면 오 년 뒤는
추정이지 아마존 물량에 단정 질 수는 없잖아. 아마존 물량 맞아?
이게 다른 데로 이렇게 보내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한 십오억에서 <laughs> 네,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빼면 다 아마존일 거예요.
아, 그래요? 알았어. 괜히, 괜히 시비 거는데 안, 안 먹혔어. 음.
대부분. 그러면은 결국 이 트렌드를 보고 나서 지금 당장은 별로예요. 재미없어요. 근데 저는 이게 오 년 뒤에 한 오백억이 된다라고 하면 이 회사의 멀티플은 절대로 일곱 배가 아닐 겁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장기적으로 이쪽을 좀 팔로우업해서 가면 re-rating이 가능한 요인으로 해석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보다는.
그거, 그거보다 사실 이 회사 하면 좀 독특한 부분이 요 그림 아닌가요?
네. 네.
아, 뭐라, 나 좀 봐라. 미안. 특수 관계자 매출액 추이
아, 네. 일룸으로 보낸 규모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걸?
안으로 계속 커지잖아요.
네.
마진을 보장하면서.
네. 일,
왜 이렇게 시디즈만 좋게 할 이유가 있어요?
뭐 일단은 이게 지배 구조가 시디즈의 일 대 주주는 일룸이고요.
음, 음,
일룸은 이제 비상장입니다. 근데 일룸은 자사주가 육십 퍼센트예요.
음.
그리고 이제 퍼시스 그룹의 이제 이 세 분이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 분이 일룸을 이제 자사주 육십 퍼센트고 이제 이 세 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갖고 있는 거고요. 그, 그러면은 그 아들분은 일룸을 들고 있고 그 밑에 시디즈가 있어요.
딱 여기까지.
네.
이 정도 힌트 드렸으면 이게 사실 그 왜냐면 되게 희한한 구조예요.
네, 네, 그래서 성장을
특수관계자 매출액이. 나는 이게 되게 재미로운 그런 데이터거든.
네.
어쩌면 회사가 계속 좋아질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보통 이런 케이스 스터디를 해보면.
네, 계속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음.
<laughs> 전략적으로. 네.
그쵸. 그러니까 많이들 좀만 생각을 해보시면 비상장 해놓은 기업 밑에 시디즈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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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실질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현재.
그랬을 때 그러니까 재밌는 기업인데요.
네. 네.
아, 내가 사실 이거 왜 녹음했냐면 우리 항상 빗나가는 경우 많습니다. 정홍식 연구원 요새 말한 것 중에 맨날 막 그 댓글 항상 저한테 다시 연락 와서 뭐 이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게 뭐냐면 동국제약 왜 이래요? 다나와 왜 그래요? 뭐 이런 건데 사실 처음부터 말했던 사람들은 신경도 안 쓰는 주가 수준이지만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은 되게 고민스러운 단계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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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시디즈는 그걸로 치면 어느 정도 초입이에요? 중간 정도 왔어요. 사실 다나와 옛날에 저한테 한 칠천 원인가 갔을 때 내가 너무 오른 거 아니냐 했더니 이제 시작입니다 했던 기억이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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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예요 시디즈는?
어, 일단은 초입 쪽에 가깝죠.
초입은 넘었나? 초입에 가까워?
예, 왜냐하면, 예, 왜냐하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나 중간에 왔다고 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오, 주가 많이 올랐던데? 더블 올랐던데? 아니야?
실적은 이천십팔 년 대비 네 배 올랐어요.
아, 그래요?
실적은 네 배 오르고 주가는 두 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실적은 네 배 올랐다?
네, 근데 일단은 구조적으로 앞으로도 성장할 가능성은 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 가지 고민 더 해보셔야 되는 것, 안 좋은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음.
이거는 시디즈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에 관련된 건데 최근에 알루미늄 가격도 오르고 있고요.
원가도 올라가고.
철강재 가격도 오르고 있고 소재 가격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 원가 부담에 대해서 어떻게 이걸 컨트롤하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그래서 저는 비투비와 비투씨를 좀 나눠서 보고 있어요. 이제 시디즈 같은 경우는 비투씨에 가깝기 때문에 판가 인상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들 봐요.
네.
시장에서 뭐 의류, 백화점, 뭐 최종 소비재, 가격 전가 그래도 가능성 있는 거 그런 쪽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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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그래서 저도 비투씨는 그래도 가능한데 비투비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중요한 지적이었어요.
네. 네.
주식이라는 게 참 생각과 다른 경우도 많은데 숫자는 잘 나오고 있지만 이게 영원이라는 법은 없죠.
네. 네.
근데 싸네.
네, 그 일단은 valuation이 싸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니 어차피 정은 진짜 바쁘니까 내가 오늘 점심 때도 똑같은 질문을 받았어요. 지금 뭐냐, 드디어 이제 우리가 반도체 아이티는 좀 줄여서 다른 걸 사자는 말을 했을 때 욕도 많이 먹었지만 오늘 드디어 빠졌잖아. 그랬더니 이제 이제서야 전화들이 와요.
네.
뭐 내가 얘기는 안 했는데 얼마 뭐 신문사에 그 댓글에 한 악플러가 오백 개 달렸어요. 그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줄여가지고 다른 거 사라고 했다가 내가 그때 열받아가지고 막 그랬잖아. 오늘에서야 이제 다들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이걸 다시 가야 되냐 물어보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집행위원을 만나보면 동일하게 다 가치주가 압도적이더라고 지금.
음. 음.
이게 지속될 거냐. 근데 많이 다 안 옮긴 것 같지 가치주 쪽으로.
음. 네, 아직은 많이 re-rating 되진 않았는데 약간 이상한 게 지금은 무차별적으로 싸다고 오르는 일, 이 주 동안에, 최근 일, 이 주 동안에 싸다고 오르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어요.
응. 그러니까.
근데 저는 계속 이렇게 말씀드려요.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 저평가된 상황에서 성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커버하는 기업들 중에서도 저평가돼 있는데 최근에 성장이 안 나오고 있는 기업들 있어요.
응. 그건 안 돼.
주가 안 오르고 있고요. 저 역시도 약간 reporting에 다 숫자 적어 놓잖아요. 영업이익 성장률을 거의 없게 해놔요. 음, 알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오늘 한 두 기업은 성장이 있는 가치주야.
네, 지금은 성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그 왜 제가 coverage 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도 현재 성장이 안 나오고 있는 기업도 있어요. 그거는 리포트 보시면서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오늘 같은 날이 참 힘든 날이거든요.
월보에도 넣어놨습니다. 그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최근에 리플레이션 트레이드로 좋았던 종목들 좀 줄여가지고 다시 좀 조정받는 걸로 갈까 뭐 이런 고민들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그 소비재 플레이라던가 아니면 아까 말했던 가격 전가를 좀 하고 있는 독점적 지위가 있거나 좀 이런 소비재 기업들이 난 것 같아 지금.
네. 네. 음.
그, 그 언, 컨택, 언택트에서 컨택 되면서 좋아질 것들. 여행은 좀 쉬는 것 같고 아직까지 나머지들은 확실히 시도 괜찮네.
<laughs>
그거 해당된 아까 정상 제일에서는 충분히 공감해요. 왜냐면 얼마 전에 너무나 속상해하는 우리 처남 백을 보면서 내가 딸애한테 올인하는구나 요즘.
네.
우리 딸이 막 그 말 한참 못하겠더라. 그 요새 누구다 하도 요새 주식이 유행하니까 애들 학원비 쓰지 말고 주식 사줘 이 말을 했다가는 <laughs> 어, 그럴 것 같아서 안 했는데 봅시다.
<laughs>
시장이 참 일희일비하는 장이어서 한치 앞을 볼 수가 없네요. 또 내일 갑자기. 근데 한 두 달 정도 가치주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다는 거는 펀드 성과들 나온 거 보니까 확실히 그렇더라고.
네. 네.
열심히 떠다니시다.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